야, 질 수가 없잖아 이거. 야, 이거 뭐야 이거. 아, 이래서 사람들이 하는 거구나. 이거는 소라카 차이? 아, 이래서. 어허. 안녕하세요. 저 이건 우선 녹화 방송이고요. 그래서 제 맘대로 해도 됩니다. 아싸 싸싸싸싸싸싸싸. 이건 편집하면 되니까. 요새 탑 소라카가 또 유행이죠. 도대체 얼마큼 이게 좋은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라카를 한번 올려보죠. 조심스럽게.
가슴속에 미움이 가득하군요.
어? 형 왜요? 베인 한 판 갈까요? 형님들? 보여드려요? 아, 베인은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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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겁나 맞았죠? 어? 뭔가 좀 이상했는데 방금? 방금 뭔가 이상, 좀 이상했다 방금. 한 대 평타 때리고 튀었어야 됐는데. 어? 아, 뭔데 이거? 아, 좀 꺼지세요 제발. 모데야, 넌 절대 날 이길 수가 없다고. 어? 그렇죠. 이게 정상이죠. 내가 백 번 따여도 너한테 안 짐. 오케이? 아, 아 근데 뭐 되게 되게 좀 별로다 내 플레이가.
자, 가져가 버리잖아. 넌, 넌 뒤졌다. 아, 지금 내가 지금 이런 거 할 때가 아닌데. 어? 뭐야 이거? 이거 딱, 봐, 딱 봐도 안 해봤네 이거. 딱 봐도 안 해봤어.
퍼스트 블러드.
아, 저걸 놓친다고? 아, 바로 풀 썼어야 됐는데. 아, 좀 비웃네? 잡았죠 이거? 아, 또 이게 안 들어가냐. 아, 오라고 좀 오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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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나. 오케이. 나도 피 채우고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왔다 갔다. 아, 또 이렇게, 이렇게 또 하고 이렇게 하고.
별들이여 응답하소서.
적에게
아, 한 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핑 찍지 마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어, 무시하고 밀 거야? <laughs> 무시하고 밀 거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? 야, 진 좀 세다. 야.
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아하하하. 아하하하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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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하하. 아하하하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, 소라카 참교육. 아, 좋았네요. 자, 빨리 도망갑시다. 도망가요, 도망가요. 좀 해, 그냥. 그래, 하자, 그냥. 개판이죠, 게임. 이게 와드. 아, 여기에서 근데 왜 까불어? 얘 절로 가, 빨리. 아, 어, 언제부터 이게 좀 약간 질게임이 돼버렸는데. 아, 이걸 버리면 안 되지. 아, 너무 하기 싫어, 이거. 쉽시다. 아, 근데 이거 다시 해야 돼, 이거 진짜. 내가 원하는, 이게 지금 내가 원한 게 아니야. 기분이 딱 좋게 막 신나게 막, 어? 그런 느낌이 나와야 되는데, 어, 기분만 안 좋잖아, 지금. 던진 애 있으니까. 서로 안, 못 죽, 못 죽이겠는데? 자, 이 판 진짜예요, 이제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뭐해? 아니, 사, 살리려고 이 찍었는데. 나의 지금 소라카 이걸, 이거 방해하지 말라고. 네가 나를? 넌 나 못 잡어. 왜냐? 실력 차이가 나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... 야소는 저게 문제라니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뭐 하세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 하는 거야 대체? 되게 천천히 미셨네? 아저씨.
야, 깜짝 놀랐잖아요 아저씨. 오, 씨, 아저 한 대 맞았으면 짱인데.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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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죽여. 뭐야 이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도망가. 너 못 잡았잖아. 왜 왜 왜 왜 왜 또 왜 왜 또 화가 났어? 왜 또 화가 났어? 아, 왜 또 화가 났어? 아, 싸워 싸워 싸워. 이거지 이거지. 나왔다. 이거지. 그래 이거지. 그래 이거지. 방금 방금 엄청 다 먹었어. 제약골 다 먹었어 야스오가. 나이스. 야, 내가 힐 줄게 힐. 가 가 가 가. 야, 바로 먹자. 야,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. 계속 싸워. 싸워 싸워.
빨리 가. 야, 일로 가자, 여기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요거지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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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계속 싸워, 계속. 야, 질 수가 없잖아, 이거. 야, 이거 뭐야, 이거. 아, 이래서 사람들이 하는 거구나. 이거는 소라카 차이? 아, 이래서, 어허, 요 맛이군요. 여러분들. 누구 줄까요? 야수 그래도 고생했다. 처음에 욕했지만, 어, 그래프를 볼까요? 회복량. 회복량 엄청나죠? 이만 팔천. 딜도? 그렇다고 딜 못 넣냐? 거의 야수랑 뺨칩니다. 어, 이 맛에 소라카. 아, 인증 완료! 디리딩. 자, 그러면 오늘은 우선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